음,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속강, 오, 사이,
한, 포기한.
방, 방이띠, 사이, 어, 마차디, 마차, 마차 오십삼, 개구리,
아, 뭔 소리야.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기상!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음, 날라차기 할 사람. 안 물었어. 말랑 한 방, 말랑, 말랑 안 사람.
사이, 방압, 개피, 방압 개피,
고맙다.
촉강, 촉강,
와, 와, 필! 설대, 설대. 어, 존나 아프다, 뭐야.
스치면 다이,
필, 필 대 필. 제발 잡아라.
쏘세요.
미션 실패.
아까비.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자, 피킹 좀 봐.
와, 잘 박는다.
어디야? 어딘데?
그, 얘네 잘하는데. 다 왔다. 다 왔다.
아, 아, 캐릭터가 그냥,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문별!
분명히 똑같, 아니, 다 틀려?
비슷하다, 비슷하다. 하늘색하고 원피스랑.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와, 잘 박는다.
와, 적배, 적배 하나?
존나 잘 박는다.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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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
적배.
왔다, 촉강. 촉강에서 사, 삼거리, 마차 쪽으로 뛰어간다.
피 오십, 개피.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야, 빵킬이야?
얘 잘해.
말랑 악마 개, 오, 나이스.
맞잖아, 있잖아.
사이. 맞다.
아, 그 사운드 들었는데, 쟤까지.
미션 실패.
아.
블루팀 승리.
고현 잘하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으, 짜증나.
소년, 고현하네.
안 돼!
나 말랑 없다.
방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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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아 육십오.
아. 너무 아파.
응.
아, 잠깐만. 어떡해. 아, 왜 뛰어왔지?
와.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아.
나는 한 마리 잡는 거 목표로 삼아야겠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아, 그러면
알았다. 오! 폭에 죽었다. 이야.
리벤지 샷.
잠깐만, 총알 없다.
우와, 이겼어.
미션 성공.
대박.
블루팀 승리.
빡세게.
좋았어, 좋았어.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정면 둘. 개구통 조심.
방.
정면, 정면, 둘, 정.
방돌, 방돌, 방돌.
방들, 방들, 오케이.
악마 개피.
아, 몸 포기하고, 와. 아, 앞으로 갔어야 되는데. 사이로 갔어. 사이, 아, 예, 보통 안 하네.
악마 개피. 라스트 개피.
사운드, 사운드, 사운드. 사운드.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수류탄 투척!
방짤. 어, 한 명 죽었다.
수류탄 투척!
나이가, 일 번, 오케이.
있다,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짤.
미션 성공.
킬수 이겨야 돼, 킬수.
블루팀 승리.
킬수 가능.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어, 어디, 어디, 와, 정문, 정문 개 많어.
어, 갈까?
정문 셋.
아, 개구, 개구, 둘. 개구, 둘. 내려왔다.
아, 저, 저기 보고 있네. 저, 저, 진짜 내가 봐.
나이스. 작은 문. 음.
아이갈 누구야? 쟤야?
우리, 우리, 응. 우리, 마차, 마차. 마차, 얘 핑이 피오십. 핑크.
아! 제발, 제발, 제발. 한 건만, 제발 한 건만. 한 건만 잡아줘야 되고. 나이스, 나이스!
미션 성공.
와, 잘한다.
블루팀 승리.
좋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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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치. 야, 안나 일로 와봐. 안나 일로 와.
나 여기 있을게.
일로 와, 일로 와. 그치? 올라가 있어.
응. 어.
수류탄 투척!
정문 왔어.
던지고 난리 났대.
적을 발견했다.
왔다. 어, 내, 내, 들켰다. 바로 보는데?
뭐야?
바로.
수류탄 투척!
아, 개망했다, 이거.
음.
나이스, 어, 뭐야?
우와. 대박.
설마.
왔다. 사이.
와, 이거 이기나요? Nice, nice, nice! Nice! <laughs> 오, 대박.
성공. 블루팀 승리.